깜짝아, 라인 왜 여기 있어?
나왔어요.
가라 라인하르트.
어, 이거 얼었어.
꼈어요 저.
뭐야?
이게 뭐지?
<laughs>
뭐야?
<laughs> 못
이거? 뭐야?
나 실이야.
움직여.
친구님 저랑 왜 친추돼 있지?
그니까 저도 왠지 모르겠어요. 진짜 왜지?
언제 한번 게임 같이 했나?
진짜 오래됐는데 근데 친추한
어딘가서 했나 보지.
그니까요.
거 엄청 오래됐어.
저 그냥 게임하다 만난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호그 있다.
어, 위에 위도우.
호그 메이 아니야?
네, 호리산 것 같아요.
한조도 있나 본데.
방벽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 벽 채울게요.
어라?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정크 있네.
정크 반피?
정크 필! 정크 필!
정크 피.
호그 그거
힐 좀 해.
우리 다 혼자 떨어진 거 잡자. 아, 다시 잡았어요, 잡았어요.
위도 정면 조심.
메르시 개피.
들어가자 이거.
이거 좁은 데 있으면 정크한테 다 터져.
잠깐만.
터졌어.
아, 이거
살려볼게.
뭐 기절을 몇 번 한 거지? 잠시만요.
앞으로 조금 전진해봐, 라인.
상대 위 다 잡았어요. 딜러 없어. 메르시도 개피.
이게 뭐야?
예. 아우, 쉽다.
<laughs>
<laughs> 아우, 쉬워.
오, 오.
어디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메르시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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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덫이 있었어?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해줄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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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빨리 가자.
나 그건 줄 알았네. 까비. 붙어있는 줄 알았어.
이거 잘 보셈. 힐 밴 들어감. 잘 보셈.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들어간다. 힐 밴. 봤음? 봤음?
나이스!
끝까지 온다고 디바?
앞으로. 타이어 뒤에서 오나봐.
완전 뒤, 완전 뒤 타이어.
이거 라인 한 대, 라인 한 대!
타이어 필!
두 명 땄어요, 제가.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세요.
됐어 됐어 됐어.
메르시랑 위도우 땀.
나이스.
아, 저기 디바를 해버리네. 저런 거 좋지 않은데.
디바 우리 개꿀 아니에요?
정크, 다리 위에.
야.
다
알았어요. 저는
라인 반피.
끌어주세요.
앉아서 난 춤추면서 하모니나 밀어. 이게 뭐야? 빠데도 아니고.
나이스.
뭐 들어갔지 않았어요? 네.
네?
화면 좀 빨리 밀어볼까, 잠깐?
오, 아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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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자련이 저 홍 돼요.
잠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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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위도 좀만 앞으로! 좀만 앞으로, 위도!
깜짝아, 라인 왜 여기 있어?
나왔어요.
가라!
나이스.
디바.
왼쪽에 위도우?
아!
디바, 뒤.
뒤쪽, 뒤에 오른쪽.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뭐야 이거?
<laughs>
위도우 개피? 죽어, 위도우!
저걸 탄다고? 개꿀. 궁 채워준다.
탔어.
오른쪽 오른쪽.
터지기 일보 직전.
<laughs>
저 죽이지 말고 갖고 놀죠?
아유, 아유.
라인이 나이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죽여버려서.
상대 3딜이요. 겐지. 위도 빠져.
잔다! 우후!
나이스.
상대 위도 빠지고 겐지 맥크리.
나이스.
오케이. 발키리 킬 거야.
뭐야.
화물 겐지. 아, 나 죽는다.
3명 1벤?
Oh my god.
뭐야, 뒤에 뭐 있는데?
저 튕겨내기가 있어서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예?
어, 화물에.
윈스턴 라인?
우리
얘 망치 쓸 것
나 힐 좀.
아나 원일.
같은데?
우리 아나 원일.
힐 좀요.
아이.
하고 있어.
메이 나왔어요? 야, 쟨 스타팀도 왜 이렇게 잘 맞춰?
아이고, 쏘리.
아, 발키리.
바로 깨버렸네.
뒤에 윈스턴 딸피? 가라, 라인하르트!
어, 이거 얼었어.
꼈어요, 저!
뭐야?
이게 뭐지?
<laughs>
실화야? 이거?
나
<laughs>
뭐야?
발키리야.
못 움직여.
모이라 자요, 모이라?
메르시 개피.
아, 힐 밴.
망치 안 쓰네?
라인 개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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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막혔어, 막혔어. 아이고, 아이고.
살리면 될 것 같아.
겐지필, 겐지필. 톡 치면 죽어, 톡 치면 죽어.
뭐야, 겐지 아직 안 죽었어?
왜.
땡 굳이 안 살릴 텐데.
잡아, 잡았다.
이거를 thank you.
아, 정신없어.
날라다니고 막 난리 났어, 지금.
Oh my god. 나 밑으로 떨어졌어.
나랑 같이 가요, 나랑 같이 가요.
오케이, 오케이, 와서.
살려주실 분?
메일밴, 메일밴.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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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겐지 개피.
겐지필이요?
왜 안 끝나지?
힐 밴이야, 모이라. Heal ban, heal ban.
나이스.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와, 이 조합 진짜 무섭다. 초스나.
아, 총이 안 맞아. <laughs>
상대로 만나고 싶지 않은 조합이다.
저거 잡으려면은 그거예요.
윈디겐트 해줘야 되는데.
상대보다 좋은 위도우.
맞아.
아니면 그냥 진짜 윈디겐트에서 포커싱 엄청 잘하던가.
진짜.
근데 쟤네는 안 꺼내죠, 위도우. 아, 위도우 꺼냈지? 있었구나, 위도우가.
있었는데 계속 잡았어요. <laughs> 하다가 바꾸던데? 걔가 힐러 가고 다른 애가 겐지 하던데?
아마 찡찡거렸겠지? 위도우 너무 못한다.
아, 빨리 아나 버프 됐으면 좋겠다.
14발. 아,
아, 메르시
그 관통
근데 그 버프 진짜 큰 것
그만하고 싶어.
14발면 관통되는 게 너무 좋아.
같아.
맞아.
관통이 진짜 너무 너무 좋아.
인정, 인정. 맨날 앞에 가로막는 애들 때문에 힘들었는데.
10발에 관통만 됐어도 좋은데 14발에 관통.
본계도 아나 황금무기 사야 되나?
메르시 나는 그만하고 싶어, 이제. 너무 많이 했어.
메르시 아나 뭐 하시게요? 모이라?
아나.
아나?
아나 좋지.
모이라 지난 시즌에 재밌게 했어.
힐 밴! 어, 뭐야? 튕겨냈어. 대박인걸?
그냥 내려가죠 이거 그냥.
이렇게.
오케이.
겐지 한조구나, 쟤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스턴 걸 거예요? 브리기테가?
어? 어이구. 어, 기절?
힐 밴 대박.
우리 한조 앞에 있다. 한조 살려줘야 돼. 앞으로 좀. 하, 우리 한조 어디까지 갔지? <laughs> 잠깐만.
아, 살릴 수 있었는데.
살려요.
한 발 늦음.
자리야 피일인데.
자리야 개피.
한조까지는 못 갔어.
나 저거 잡으러 가다 한 머리 맞았어.
여기까지 나가나요? 오케이.
나비 자리야 반피.
아니, 나 살렸어, 나 부활. 썼어.
아야.
한조 여기 있어요, 반피.
뒤로, 뒤로, 뒤로. 나 발키리 on.
쭉 빠져, 쭉 빠져.
잠깐만, 우리 쟤네 자판 한조가 막을 게 없구나.
괜찮아 괜찮아. 흩어져만 있으면 돼.
자탄 와요, 이제? 얘네가 먼저 쓰겠네.
아, 자리야 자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에 겐지 있다, 뒤에. 아, 우리 라인 힐 안 된다. 쟤네 한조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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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공.
이거 밴 쓴다.
아, 힐 좀, 힐 좀요, 메르시님.
아, 바보. 아, 되게.
아, 좋아.
그 다음에 쟤네, 잠시만요.
겐지 왼쪽 위로 갔어요.
와.
뿅.
겐지궁 있다? 헐, 나 못 살리지.
뭐야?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이거 살릴 수 있어. 못 살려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많아서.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Oh my god.
컷 컷 컷.
오!
와우. 나이스.
우와.
저 맥크리 좀만
힐 좀, 힐 좀.
힐 주고 싶다.
뒤로.
맥크리 힐 주고 싶어. 아, 나 여기 있어, 뒤에. 앞에 1 밴.
힐 밴 대박.
왜 이렇게 필인데?
어, 빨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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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공. 혼자 빨공.
아이고.
한 바퀴 돌아와서.
I like teaming.
윈스 골라왔다.
용검 있어요.
메르시 왼쪽에 있다.
이거 방울망치 올 것 같거든요?
아, oh my god. 못 나갔어, 나.
아, 맞다.
우리 아나원이? 우리 자리, 아, 라인 없고?
멸치 튕겨놨다.
밖에 붙어.
나이스.
쟤는 자꾸 왜 내 자탄에 쓰는 거야?
<laughs>
<laughs> 필요 없는 사람 뒤로. 아, 되게 웃긴다.
힐 좀.
겐지 위로 올라오겠다.
쟤네 망치 조심.
아, 썼어요.
겐지 2층이에요. 맥크리 조심하시고.
아이고, 메르시까지 딱총 들고 오네.
아, 기절
<laughs>
뒤에
좀 그만
이거를?
겐지?
시켜라.
어, 뭐야, 겐지궁.
아, 못 재웠어.
앞에 1 밴.
아, 저거 한 대인데.
겐지가 뒤에서 라인 때린다. 메르시 부조화.
뭐지?
나이스.
겐지 진짜 못한다 저.
어. 그 상대방이 내 자탄에다가 궁 써.
상대 자기 자리용으로 착각했나? 왜 썼지? <laughs>
그랬을 수도 있어. 착각했을 수도 있어.
겁나 웃기네.
<laughs>